성경 구절 마태복음 7장 12절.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하는 대로 너희에게도 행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이다. 옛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선한 왕이 살았습니다. 왕은 마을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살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은 신비로운 서재에서 마태복음 7장 12절이라는 글귀를 발견했습니다. 왕은 이 구절을 마을 사람들과 나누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왕은 마을 광장에 가서 모든 주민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는 성경에서 찾은 지혜로운 말씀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하는 대로 너희에게도 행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이다. 왕이 이 말씀을 전하자 마을 사람들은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을에는 한 농부와 상인 두 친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돈을 벌기 위해 늘 서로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왕의 말씀을 듣고 난 후 농부와 상인은 마을에서 서로 돕기 시작했습니다. 농부는 상인에게 자신의 땅에서 나온 신선한 과일을 주었고 상인은 농부에게 필요한 물품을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서로 돕고 양보하며 지내니 마을은 평화로워지고 사랑과 화합이 가득한 곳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왕의 지혜로운 말씀을 따라 행동한 마을 사람들은 더불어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고 그들의 선한 풍습은 세대를 넘어 이어져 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이 작은 마을은 결국 왕의 꿈대로 마태복음 7장 12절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얻은 평화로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 왕이 선한 글귀를 발견하고 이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마을이 화목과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농부와 상인이 서로 돕기 시작하면서 마을은 평화롭고 행복한 곳이 되었고 이 선한 풍습은 세대를 넘어 이어져 갔습니다. 결국 매울레운 왕의 꿈대로 마태복음 7장 9절의 지혜에 따라 평화롭고 사랑에 기반한 나라로 번영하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자. 이 이야기에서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돕고 양보함으로써 평화로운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가짐은 풍요로운 삶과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윤리적인 행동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왕이 전한 성경 구절을 따르며 농부와 상인이 서로를 돕는 풍습은 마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주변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가르침을 따르자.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마을 사람들은 더불어 행복한 삶을 창조했습니다. 지혜로운 말씀을 따르면 더 나은 사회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에서의 대화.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하는 대로 너희에게도 행하라. 이 구절은 온라인에서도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인터넷과 소셜 미디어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건설적인 대화를 이끌어가는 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양성과 포용. 현대 사회에서는 다양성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 구절은 모든 사람에 대한 존중과 포용을 강조하고 있어 다양한 배경과 신념을 가진 사람들과 조화롭게 공존하는 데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책임. 21세기에는 전 세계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지구촌의 시민으로서 상호 존중과 협력을 강조합니다. 환경, 인권, 사회적 정의 등의 문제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윤리적 리더십. 이 구절은 리더십에 대한 윤리적 원칙을 강조합니다. 정치, 비즈니스, 사회적인 영역에서 지도자들은 모든 사람에 대한 공평성과 정의를 기반으로 하는 리더십을 펼쳐야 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마태복음 7장 12절의 원칙은 현대 사회에서도 유효한 가치를 제공하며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태도가 더 나은 세상을 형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